엄청나게 찾아내요. 회개되면 이 순간에 오늘 기도할 때 아님에도 이미 임재가 됨으로 여러분 어느 순간에 그냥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냥 일어나 일어나. 아멘. 어떤 사람이 가지고 다른 데서 방언 축복받는데 가만 일어날 거니까 진짜 그 사람 뒤로 일어나고 그런 사람 많았어요. 말씀의 은혜를 진짜 받는 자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축복이 오면 능력이 생기니까 삶을 강하고 담대하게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내주한 성령이 아니고 능력으로 임하는 성령. 그게 아홉 가지죠? 아홉 가지죠? 그건 이제 한번 보고 가야 되겠죠? 고린도? 아니, 아니요. 아니요. <clears throat> 은사, 은사, 은사. 은사. 고린도 전서죠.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고린도전서 일단 십이 장을, 십이 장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 은사가 여러분 그릇대로 와주십시오. 아멘. 어제 육일 성도님 은사 와지고 오늘 얼굴이 항상 방글방글 싱글방글로 보여요. 내 눈에 영으로 볼 때. 아멘. 그죠? 다르죠? 이 조명창 성도님은 금식하면서도 힘이 어디서 나는지 금식 하나도 안 한 얼굴이 성령이 있어요. 이쪽에 있는 집사람 바로 뛰듯이 금식 죽어도 안 나, 안 한 사람. 더, 예? 아, 그래요? 빛이 반짝반짝. 아멘. 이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같이 기도를 드렸어요. 오늘 밤에도 같이 기도를 합니다. 방언을 받은 자가 못 받은 자를 일대일로 손잡고 이제 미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의자 가운데 앉은 사람 손해 좀 봐. 거긴 안수하기 힘들어. 의자 가운데는 안수가 진짜 안 돼. 신경이 생각이 들어가가지고 이게 안 해. 자리도 참 소중합니다. 자, 십이 장 일 절부터 시작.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대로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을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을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게 은사입니다.
자, 너희에게 유익하게 하려고 내주하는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믿는 믿음을 힘을 주지만 위로부터 오는 능력은 성령의 은사, 성령 세례는 능력으로 임해진다.
아멘.
그러니 능력 받아야 돼. 하나님이 옛날에 그랬어요. 우리 평강이가 그가 말하기를 시작할 때마다 입에 방언이 오리라 그러셨어요. 나는 걔가 따라하는 줄 알았어요.
아멘.
십 개월 될 때 말 그때 조금 말을 좀 더디했는데 등에 업고 저 위에 올라가 작정해도 일곱, 일곱 시간씩 하면 하루에 일곱 시간 하면 진짜 힘들어. 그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렸다 오갔다 업고 뒤집어 씌고 하니까. 그런데 등에서 내가 막 주여하면 뒤에서 아버지 그러고 내가 아버지 하면 뒤에서 주여하고 조그만한 게 말을 해요. 걔만 업고 가도 걔가 영인지라 육은 째겨도 영은 같아요. 내 속에 영이나 걔 속에 영이. 든든해요. 애기 하나 데리고 가도. 사람이 무섭거든 저 위에 길이 나서. 든든해. 든든해요. 혼자 기도하는 것 같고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영이. 영은 어린애기라도 영은 동일해.
아멘.
그랬는데, 그랬는데 뭡니까? 거기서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입에서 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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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누구 따르는 거야? 아니요. 여기서 나왔어 그러는 거야. 이제 그 말을 제대로 잘 못합니다. 그러더니 진짜 해요. 그래도 이제 확실한 건 하나님 성령 주라고 미리 기도는 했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뱃속부터도 그가 후계자라고 말씀하셨어요. 고삼 될 때 뭡니까? 고, 고일 때 이, 이 학년인가 삼 학년. 엄마 나를 죽어도 나를 신학교 가라고 하지 마세요. 죄종하라고 하지 마세요. 죽어도 안 갈 거예요. 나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내가 말도 안 돼. 나는 서원한 적도 없고 내가 신학교 가기를 바라는 마음도 여기 하나도 없고 난 교만하고 싶지 않아. 내 주께서 이 아이를 알아서 뜻대로 쓰시옵소서. 다 이렇게 기도했다. 근데 말이야, 중요한 거 하나가 있다. 그분이 너를 신학교 가라 그러면 가야 되는 것이고 가지 말라고 하면 안 가는 것이 돼. 그분의 손에 있다. 저 높으신 전능자 그분의 손에 있다. 그건 그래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말로 해서 상처 준 적도 없어요. 내가 서원해 놓으면 내가 그 희생을 무릎을 꿇고 들어 그걸 세워가야 돼. 맡겨버리면 주인이 하시면 주인이 순적히 끌어가고 난 따라만 가면 되는 거.
아멘.
내가 서원해 놓으면 그게 다 내 책임과 무게가 됩니다. 내가 그걸 감당해야 돼. 깨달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아멘.
그 차이가 있어요. 그러다니면 어느 순간순간순간에 바꿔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중요한 건 예배 드리는 거하고 감사함을 드리는 거하고 십일조 천백 원이 아니라 천오백 원 띄고 후하게 드려라. 네 평생에 후하게 받느라 성경 그건 철저히 가르쳤어요.
눈이 오면 밥은 안 먹어도 야 예배드려 일어나. 나 눈길 운전을 못하니까. 육 년을 다녀도 삐걱한 적이 한 번도 없게 차려갖고 앞에도 뒤에도 차가 없고 가로막지 않게 해서 내가 눈길 운전을 못하거든. 한 번도 삐걱한 적이 없는데 이렇게 쌓여야 돼. 앞에도 차가 없고 뒤에 없고 가다 브레이크 밟고 이거는 이거는 클러치를 밟아야 되는 거라 밟는 순간에 미끄러지거든요. 그죠? 겨우 죽고도 그거를 난 못 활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가 차에서 밟다고 미끄러질까 봐 눈길 어깨 멀리 멀리 어깨 실려. 그래서 육 년을 태워 날랐습니다. 아멘. 여러분, 주님께 맡기니까 그가 미국의 큰 좋은 회사에 스카웃 됐어. 일 년간 있다 한국의 지부장으로 나온대. 야, 그런데 말이야, 너 거기 가면 육신적으로는 물질 있고 성공할까 몰라도 영적으로는 망한다. 대학 갈 때도 네가 서울대학을 들어가는 실력이 만약에 된다고 해도 나는 서울을 안 보내. 왜냐? 같이 있으면서 영적 믿음의 생활을 해야 돼. 그럼 죽어. 그래서 부총학생장까지 할 때 총학생장 다 됐어요. 물밑 작업을 다른 애들이 다 나와서 나가면 되게 돼 있어. 다른 애들 다 못 나오게 다 막아놓고 얘만 나가면 되게 돼 있었어. 그 작업이 다 됐대. 하나님께 좀 물어주시래. 너 물어주시기 전에 응답 받았잖아 너. 뭐요? 응답 받았대 너 하나님. 그리고 말을 하는데 장로님 교수님이 너 총학생장 하면 하나님과는 멀어진다. 거기서 총학생장이 외제차 타고 하는 그거 부러워하지 말어. 장로님을 통해 들었대요. 하지 말더니 당장 그만뒀대요. 아멘. 아멘. 당장 그만뒀어요. 그래서 안 갔어요. 그리고 외국 가려고 할 때 엄마 기도해 주세요. 갑자기 말이에요. 두 달 전에 거기서 다 경비 주고 다 들어가는 건데 전부 다 영주권 해주고 다 들어가는 건데 전부 다 엄마 내 머리가 백지가 됐어요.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아무 의욕이 머리에 없어요. 이런 단계를 갑니다. 그러다 그래도 외국을 가려는 그 생각, 저쪽에서 연락이 나왔어요. 데리고 가려고 같이. 그래도 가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아프게 해서 길바닥에 쓰러지게 만들어. 그러니까 아픈 나를 보고 갈 수가 없다는 생각을 거기서 그, 그 의지가, 예, 생각하게 되면서 너 왜 머리가 막힌 줄 아냐? 하나님이 거기 가지 말라신 거라고 그런 것 같아요. 순순순 따라와 상처 없이. 아멘. 주님께 맡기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학교 가게 됩니다. 가랐더니 그때는 그냥 받아들여요. 너를 막으신 게 하나님이고 이렇게 부르시는데 어쩔 거냐. 아유, 지금 뭐 전능자가 하시는데 뭐.
그러던데 신학교 공부 이, 삼 개월 하고는 가서 합격됐어요. 그 이, 삼 개월 공부할 때 은혜가 펑펑펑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깨달으시면 하나님. 지금은요, 저 부흥 강사로 초창기에 나갈 때 충만 충만 주야 이런 기도예요. 아멘. 그래가지고 신학교 다니면서 그 가까운 데 교회를 가거든요. 예배를 못 드리고 급하니까 기도 못해요. 가까운 데 가는 데마다 우리 교회 전도사로 와주십시오. 우리 교회 네 군데 선교. 엄마, 이 교회에서 전도사님으로 와주라 그러시는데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오메가 교회도 이백 명 되는 거기서도 거기 목사님이 야, 너 인턴으로 나하고 일하지 않을래? 우리 교회에서 나하고 자꾸 어떡하면 좋겠어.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봐달래. 물어보니까 아니야, 장경덕 목사님 교회야. 나도 그렇게 받고 원사님도 그렇게 받고. 아멘. 장경덕 목사님 교회래요. 그 실습 전도사는 차비도 못 받아요. 그리 가라 그랬어. 이력서 넣으라 그랬어. 그리고 기도하는데 삼 일째 되는 날 거기 전도사가 하나 있는데 같은 학년, 야, 너 여기 이력서 넣어 빨리, 이렇게 된 거야. 우리 기도가 올라간지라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하시고, 야, 실습 전도사는 차비도 안 주는데 의무거든요 학교에서. 너 인턴으로 한 달 된 후에 이력서 넣어. 안 돼요. 상식으로 육 개월 이상 지나가야 돼. 안 된대. 안 되기만 해. 하나님이 넣으라 그랬는데 넣어야지. 하나님이 넣으래. 그래서 넣고 기도했는데 인턴이 됐습니다. 한 달 만에. 인턴은 차비는 받아 이십삼만 원. 그래도 첫 차비 하나님께 드리고 몽땅. 그건 개거 아니고는 하나님 첫 것은 여호와의 것이요. 여러분 직장과 첫 것은 여호와의 것이야. 몽땅 그대로. 아멘. 첫 월급 첫 건 하나님의 것이요. 내 거요. 그냥 여호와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받으면 이게 이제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다가 생각났는지 그래서 제 신발 신고 다니는 거 세 컬레 사줬고 가가지고 아직 엄마 뭐 드시겠어요? 떠오르질 않아. 뭘 먹고 싶냐. 그래서 난 숯불 갈비가 먹고 싶다. 인터넷으로 찾더니 가서 실컷 사주더라. 그러지 않아도 사드리고 싶었는데 뭘 삽니까? 근데 거기 가는데 신발 가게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사줬어. 아멘. 십일조 삼만 원 드렸고 이십삼만 원 삼만 원 드렸고 걔는 항상 넘치게 드려요. 다 끼지 않아요. 그렇게 주면 그대로 받아. 심은 대로 걷고 행한 대로 받는다고 성경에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그대로 하면 그대로 되고 후하게 하면 그대로 되잖아. 많이 심는 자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 적게 거둔다. 성경대로 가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이제 수련회 인솔해가지고 수원에 흰돌산기도원 수련회 지난주에 갔다가 이제 거기 운전하고 갔다 오고, 또 요번에는 교육자 수련회 마흔아홉 명 얘가 또 저쪽에 운전하고 갔습니다. 해남으로 갔습니다.
기도합니다. 기도 꼭 하고 운전 감사드리고 이것도 미리 해주세요. 저것도 이 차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부터 시인하고 운전할 때마다 해요. 아멘. 그건 아주 습관이 돼서 앵무새처럼 그냥 나오게 돼 있어요. 그렇게 돼야 돼요. 삶의 주인은, 우리 삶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딴 거 없어요. 다시 반복합니다. 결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주님으로 여러분이 오늘 다시 여러분 일대일로 모셔드리십시오. 그 다음에 그분이 내 주인이라 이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던 거를 회개하십시오. 그분을 경멸했잖아. 그죠? 내가 주인이면 짓밟아 눌렀잖아. 그럼 경멸이 멸시함 경멸이 엮인다는 삶을 살지. 나는 이제부터 내 안에 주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삶으로 내가 하고 싶어도 주님이 하지 말라면 안 하겠습니다. 그분을 존중히 여기는 그 믿음이 백 퍼센트 들어가십시오. 백 퍼센트로 확인해요. 그 다음에 이 말씀은 정확하게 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축복할 것이고 앞에 이렇게 하면 뒤에 거 이렇게 되리라. 그럼 앞에 것을 실천하고 백 퍼센트 힘든 거 지금 뒤에 건 이루어져요. 근데 우리는 주님 앞에 할 건 안 하고 주님 앞에 내놓기만 하라고 그래. 달라고만 하라. 달라고만 해 그냥. 주님 거 시킨 건 안 하고 지 맘대로 하고 내 것만 내놓으라고 그러니 이게 말이나 돼. 언제 그 믿음이 성장될랍니까? 안 그런 사람 빼놓고요. 요 두 가지가 이 순간부터든 집에 가든 어쨌든 영접에 대한 걸 꼭 가르쳐 주시고 그렇게 살리라 각오되고, 이제 그분이 주인이면 책상 앞에 젊은 학생들 연예인 사진 띄십시오. 핸드폰에 게임 닫아버리십시오. 게임에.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주인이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책상 앞에 예수님 사진이나 성구가 있어야 돼요. 성경이 항상 있어야 돼요. 그분을 주인으로 주야로 묵상하시죠. 자기 전에도 말씀 읽고 기도하고 자고 일어나서 눈 떠도 말씀 읽고 한 절이라도 좋아요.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거. 삼십 초라도 돼요. 뭐 길게 기도 안 해도 첫 마디가 주를 찾는 마음, 말 한마디가. 믿습니까? 그렇게 경외함으로 가다 보면 그런 자의 앞길은 주님이 형통하게 주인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이거 해도 안 되고 저거 해도 내 머리를 같은 사람은 그게 회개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삶 살면서 분명히 지배하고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며 다스리라 그랬는데 못 살았던 게 많잖아요. 나는 주의 종이 아니라면 구할 것도 많어. 잘 들어주셔요. 또. 아멘. 난 재승에서 주의 종과 연관된 걸 많이 구하지 다른 거는 안 떨어져. 안 구해져. 구하면 주셔요. 나는 내 분야를 구하기를 늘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여러분 분야에 성령 받고 충만한 삶을 사는 비전이 생길 거예요. 내가 뭘 해야 되겠다. 뜨거운 마음이 오면서 확신, 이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이 마음속에 더 뜨거워지게 확신을 백 퍼센트 주시고, 하나님이 안 주고 마귀가 준 거라면 이걸 떠나가겠어. 이제 오늘날 이제 뭐가 한 편을 여러분이 꼭 들어야 되냐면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과정을 어떻게 분별해 볼 것인가. 그 성경에 있어요. 성경에 구하는 방법이 다 있어. 아멘. 내 얘기를 누구에게 묻지 않고 보혜사 성령이 가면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거 그가 주시리라 그랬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에. 할렐루야. 보혜사 성령 얘기를. 이제 그것도 성경에 있죠. 주님의 뜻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능력과 충만한 삶을 살면 거의 말씀으로 말씀하셔요. 말씀이 갑자기 떠오르나 떠오르게 하려면 말씀을 읽어서 알아둬야 돼. 그런 걸 그것을 떠오르게 하시면서 안 사라져요. 뜨거워지게. 그러면 주에게 주님 주신 것이라면 그대로 있게 하시고 아니라면 없어지게 하소서. 그 안 없어지면 주님이 이 길로 가라는 줄 믿고 이대로 순종하여 행합니다. 그냥 가면 돼. 재지 말고 의심 말고. 그렇게 표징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일차적으로 쉬워요, 그거는. 아멘. 오늘은 그거 한 가지만 거기서 얘기해 드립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구세주라고 부르지 말고 주님이라고 불러야 된다. 그래서 그게 꼭 사도 바울이나 사람들이 설교할 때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과 죽으심과 그, 그 얘기가 꼭 돼 있어요. 그 얘기가 전도할 때. 고넬료 집에 가 베드로가 전도할 때도 그 얘기야. 사도 바울이 전도할 때도 그 얘기야. 핵심, 진리, 복음. 여러분이 전도하러 가서 교회 믿어보십시오. 예수 교회 나와 보십시오. 교회 믿으라고 해도 안 돼. 아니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됐습니다. 그분을 영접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됐고 죽으셔야 됐고 그 사역일을 잘 읽어보십시오. 그거가 핵심돼서 설교를 해줘야 돼요. 할렐루야. 마귀의 세력과 싸움에서 우린 보이지 않는 세계 사탄 마귀 귀신과의 싸움에서 이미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사탄의 권세가 깨졌습니다. 깨졌죠? 내가 이겼으니 사탄의 권세 깼잖아요. 사탄의 능력을 깼고 우리는 권세 있다. 예수님 권세가 내 권세 찬양 부르잖아요. 이길 수 있고 마귀의 세력을 힘들게 하는 걸 다 결박시켜버릴 수 있는 능력이 예수 이름으로 있습니다. 이걸 알아야죠. 이제 이런 분야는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어떻게 가야 되냐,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이런 삶을 자꾸 믿으면 들으면서 들으면 말씀이다. 말씀을 자꾸 들으면 이제 그 분야가 열려지면 내 영이 성장돼 갑니다. 그럼 영이 성장되는 만큼 영이 충만해지고, 야곱이 그렇게 갔을 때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과 관계 삶을 바로 살 때 그렇게 축복받는 야곱이 됐잖아요. 할렐루야. 왜냐하면 축복을 받는 목적이 육의 욕망의 목적이 아니어야 된다는 거죠.
아멘. 하나님 나라 확장해서 먹어도 주를 위해 먹고 살아도 주를 위해 살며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사다 죽으다 주의 영광을 해서
아멘.
내가 물질이 필요한 것도 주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필요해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의 나라에 필요한 일이 교회에서 있다. 진짜 필요하다. 성령님이 다 감동하시거든요. 기도하고 말하고 기도하고 시작해야 되죠. 기도로 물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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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성령이 받은 사람은 능력으로 임하면서 이게 알려져요. 깨달음으로 여기 와지게 되죠. 말씀을 꼭 많이 읽어야 돼요. 말씀이라는 거. 아멘.
아멘.
말씀이 이렇게 하라면 그걸 실천하면 그 다음 것이 이루어집니다. 아멘. 저 은혜 받을 때 그렇게 받았어요. 설교할 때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꼭 나보고 하는 소리 들려. 그러면 내 속에서 내 주인으로 예수님 오셨으니까 어, 저거 나보고 하는데 저거 안 지키면 큰일 날 것 같은 막. 그 얘기했잖아요 어제. 전주도 반주도 피아노 풍금도 모르는 내가 목사님의 강대상에 장수영 교육정세 나와서 반주해. 반주가 뭔지 전주가 뭔지 몰랐어요. 안 나가면 불순종이고 나가자니 전주도 반주도 아무것도 모르고 시골 국민학교에서 내가 이렇게 레미와 솔라시도 이렇게 잘 그거야. 그랬는데 나가 앉아서 전주를 몰라. 목사님 예배 시간에 날 부르신 거예요. 그 주님이 하신 거라고 난 믿어져요. 주의 종을 통해 주님이 말씀하셨다. 그래서 순종했어. 창피당해도 나가자 순종하고 나가자 그랬더니 반주 이거 은혜만 충만하면 다른 사람이 안 보면 악보 안 보고 잘 친다는 거 아닙니까? 오케스트라를 친다 그래요. 음악학원 원장이 인정해줬어요. 고난이 권사님이라고 공주에 지금 저 정읍 쪽에서 목회하십니다. 인정했어요. 음악학원 원장인데. 그 잘 친데 들어보겠다. 저기 보고 밖에 보고 서 있으라고 여기 오지 말라고 그러면 못 쳐요. 은혜가 떨어지면 하나도 안 돼. 안 되고 안 맞아. 틀려 막. 은혜만 충만하면 안 틀리고 막 나가. 그냥 손이 누르는 대로만 눌러가. 나는 몰라. 뭐 A 마이너 뭐 마이너 뭐 뭐 뭐 H 이거 몰라. 그냥 막 눌러. 근데 쳐져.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상하지? 이게 기적이요. 이게 순종했을 때 일어나는 거. 그것만 치나요? 기타도 치죠. 하모니카도 잘 불어. 그 뒤로부터. 아멘.
아멘.
그러니까 정식으로는 못 치는데 은혜로 친다는 거예요. 충만할 때 열심히 이게 고장난 애가 못 찾아. 고장 안 나면 그냥 막 치는데 그 차다가 밤중에 치면 막 뛰어나와요. 어디서 오케스트라 연주하는 줄 알고 왔다고 막 삑삑하고 열고 들어. 내가 밤 한 시기도 끝나고 한 두 시 반쯤 세 시쯤 가끔씩 잘 쳤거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어요. 그걸 옛날에 학교에서 히브리어, 히브리어로 외웠는데 그 히브리어로 찬양을 내가 부르면 그걸 잘 쳤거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찬양을 잘 쳤어요. 시편 이십삼 편. 그랬는데 그랬습니다. 이게 순종의 결과입니다. 말씀 두 가지를 자꾸 순종하고 나갈 때 여러분에게 오늘 성령님이 임재해서 당장 표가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활 속에 이틀 가서든지 삼 일째든지 오 일째든지 열흘째든지 여러분에게 능력으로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할 겁니다. 이렇게 믿으십시오. 아멘. 이 자리에서 당장 보이게 아니더라도 의심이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일 퍼센트. 그럼 이루어져요. 최종원 능력받아 여호수아처럼 되고 이스라엘 백성 요단 건너게 했죠. 가나안 정복. 평신도는 갈렙처럼 헤브론성을 차지하는, 항상 차지하는 축복으로 가야 돼요. 그래 우리 하나님 나라 일하잖아요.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받으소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심을 우리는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이 말씀이 한 귀로 듣고 어겨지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가 꼭 부여잡는 말씀, 이 약속의 말씀을 딱 붙잡고 <clears throat> 예수 이름의 권세, 또 성령 받은 능력이 생기고 나가 전도했던 실제 이루어진 그 약속을 우리도 믿고 나가면 우리에게도 이루어질 걸 믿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절대 믿으면 그 내용대로 우리 삶에 그 약속은 정확하게 이루어진다는 말씀이 굳게 믿어지는 사람에게 이제부터 계속 날마다 가면서 성령의 능력이 이제 성령의 역사가 능력으로 바꿔지는 기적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가장 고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고 그 성령의 능력을 받아 이 세상을 강하고 담대하게 이겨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사람의 말로 전한 건 제거하시되 하나님 보시기에 필요한 건 그대로 남겨주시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